이제 그런 자재왕생 사례들, 요거 하나 보시면 전혀 그 의문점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임종 때 10번만 왕생하면, 염불하면 왕생할 수 있는데 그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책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평소에 염불한 분들은 이제 임종 때 10번 염불하기가 쉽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한 분들은 좀 힘들어요. 이제 그 마장이 온다거나 또 종교가 다른 가족들이 반대를 한다거나 갑자기 사고가 생긴다거나 교통사고 난다거나 이러면 힘들어요. 근데 이제 평소에 이제 성근 복덕을 닦고 염불한 분들은 저절로 그게 다 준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정 선인이 있는데도 이제 우리가 그런 전통을 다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렸다가 이제 정토가 다시 중국을 통해서 이제 다시 들어온 게 한 10년, 20년 되거든요. 이제 간정법사님 들어왔을 때 좀 붐이 일었다가 간정 큰스님 돌아가시고 또 이렇게 좀 침체됐거든요. 예, 그러다가 또 이제 다시 좀 이렇게 붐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여세를 몰아가지고 또 정토 행자들은 같이 염불하는 게 좋아요. 같이 해야만 그 에너지가 배가 돼요. 우리가 이제 철야해보면 알겠지만은 혼자서는 철야 절대 못합니다. 근데 두 사람은 할 수 있어요. 혼자서는 못합니다. 그만큼 이 같이 하는 게 그렇게 힘이 돼요. 그리고 이제 그 집중해서 하는 그 힘을 혼자서는 10분, 20분도 집중해서 못해요. 망상이 돌아가지고요. 근데 같이 하면은 1시간 반, 2시간도 그냥 할 수 있어요. 힘도 전혀 안 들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철야정진 하는 곳이 있으면 가서 염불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 가행정진이든 철야정진이든 시간이 나면은 무조건 가서 하면은 이제 내 자신의 공부도 되고 주변 분들도 공부시키고 또 이게 유튜브도 올라가고 다 그걸 보거든요, 사람들이. 그래서 그 환희심을 느끼고 막 유튜브 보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거 보고 염불이 이렇게 대단한 줄 몰랐다고, 법문도 그렇고 그런 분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염불은 항상 단체로 하는 수행이에요. 중국도 그렇지만요. 막 1000명, 정공큰스님 법회에서는 5,000명씩 해요. 5,000명씩. 5,000명이 같이 염불 한다니까요. 그 얼마나 장엄하겠어요. 거의 매달 합니다. 매달. 5,000명, 10,000명씩 그 컨벤션 센터에서 합니다. 그러니 불교가 안 살아날 수가 없죠. 통달 무아법이 되기 위한 수행이에요. 이제 내가 무아가 되려면 점점 나를 비워가지고 다 이렇게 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걸 계속 이제 훈련하는 거예요. 금강경도 보면은 보시하고 인욕을 제일 중요하거든요. 무주상 보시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부처가 되려면 복해쌍수, 이제 지혜와 복, 지혜와 공덕을 같이 닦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깨달은 분들도 보면은 복을 안 닦은 분들은 법을 펼 수가 없어요. 제자가 안 생겨요. 복을 안 닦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독각이죠, 독각. 그리고 이제 진짜 부처가 되려면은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처럼 자기 몸을 호랑이한테 주고 이렇게 하거든요. 보시하는. 내가 무아가 됐기 때문에 내가 이걸 줄 수가 있어요. 무아가 안 되면 그 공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공양이 그렇게 중요한 불사입니다. 이게 이제 형상에 이제 공양을 하는 거지만 4월부터 정토 법문을 본격적으로 하신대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유튜브에 다 계속 올릴 예정이에요. 밴드도 그렇고 페이스북도 그렇고 이 스님께서 이제 내년 4월에 또 아미타 부처님 모시고 이렇게 되면 더 본격적으로 하실 것 같아요. 이제 그 총장에서 또 이제 내려오시기 때문에 연세도 많고 하기 때문에 완전히 정토에 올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관심도 가져주시고 또 이 부처님 조성 불사에도 이제 그 형편껏 이렇게 하시면 돼요. 거기 하면 그 불상 거기에 다 올라가거든요. 기록이 다 올라가요. 이제 이왕 이제 우리가 이제 공양도 하고 하지만은 이 정토 행자들의 중요한 수행이 바로 이제 공양이에요. 그 극락세계 가서도 극락세계 보살들은 공양을 하거든요. 식사 때마다 일체 제불한테 공양을 해요. 그 순식간에 공간 이동을 해서 공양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극락세계 보살, 십지보살까지도 다 공양을 합니다. 그전에는 우리 고모님 댁에서 이제 29분이 했었고요. 그전에는 이제 비움과소통 출판사 사무실에서 10명이 두 번 했어요. 두 번 하고, 그 전에 이제 4명이서 그때가 3년 전 12월 요때쯤이었어요. 12월 마지막 날 이제 그 철야정진 하면서 좀 뜻깊게 보내자 해갖고 4명이 시작한 게 지금 이제 2년 지나면서 이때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슨 계획을 가지고 이렇게 온 것도 아닌 것 같고요. 그때그때 이제 그 아미타 부처님이 안배하셔가지고 그 하여튼 희한하게 그렇게 계속 이어졌던 것 같아요. 그 기무사 법회도 동혁 큰 스님을 모시고 사실은 하려고 했는데 큰 스님이 건강이 안 좋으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그냥 직전 이제 하게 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제 그때그때 그냥 즉석으로 좀 뭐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좀 늘어났습니다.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회원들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그런 경우가 좀 생겼어요. 막 겹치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근데 그게 오히려 저는 굉장히 이제 좋은 현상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제 가까운 이제 염불도량이 있으면은 이제 정토행자들이 모여가지고 그 스님들한테 이제 철야도 하자 이렇게 자꾸 권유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라든지 이제 페이스북에 이제 염불 관련 동영상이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각성 큰 스님, 지영 큰 스님이라든지 이런 큰 스님들이 또 정토 법문을 불교TV에서 이제 하기 시작했어요. 그게 바로 지금 지지난주, 지난주 연타석으로 정토 법문을 하셨어요. 우연의 일치인지 그건 모르겠어요. 이제 우리 무량수여래회가 이제 불교TV에서 그 넷째 주 토요일 날 12시부터 6시까지 염불 가행정진을 하고 나서 이제 불교TV 다 이제 불교TV 회사 차원에서 이렇게 다 보고가 돼요. 그래서 그런지 그 얼마 뒤에 바로 이제 큰 스님 두 분이 바로 정토 법문을 이렇게 전적으로 했어요. 불교TV에서 아마 정토 법문을 그렇게 전적으로 한 거는 큰 스님 법문에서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 전에 이제 정목 스님이 좀 했었죠. 이제 큰 스님 법회에서 법석에서 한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이제 그만큼 정토 법문에 관심이 많아졌고, 이제는 이제 누가 정토 법문을 얘기해도 이제 욕을 먹지 않을 정도가 된 것 같아요. 그전에는 그냥 하던 기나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니까 스님들이 법문하기가 꺼려 했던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공 스님이라든지 이런 큰 스님들이 정토 법문을 자주 안 해요. 다른 법문 하다가 살짝 이렇게 흘려주시거든요.